케이비에스 인기 방송이죠. 우리네 삶을 알 수 있는 생생정보통신에 임영웅님의 팬이 깜짝 등장을 했습니다. 소제목이 좋은 걸 어떻게 해요? 바로 임영웅님의 팬 아리아리님이 등장을 했습니다. 피디가 집을 찾아갑니다. 이발소인데 귀한 분이 오셨다고 이렇게 소개를 해요. 남편분이시죠? 그리고 이렇게 회원분들이 나와서 함께 좀 소개를 합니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제가 정선 아리아리예요. 영웅시대의 아리아리입니다. 그리고 방을 좀 소개를 합니다. 방 자체가 이미 뭐 시작부터 영웅님의 사진으로 도배가 되어 있는 상황이죠. 케이비에스에서 임영웅님의 노래가 등장을 합니다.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라이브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자막이 나와요. 여심은 물론 남심까지 꽉 잡은 국보급 보이스의 소유자. 그리고 이리 들어오세요 하면서 방을 소개를 합니다. 방 안에는요, 시작부터 임영웅님의 사진과 액자, 등신대, 또 앞엔 사인까지 있어요. 정말 빈틈없이 꽉 임영웅님의 굿즈로 가득 차있는 모습입니다. 케이비에스에서 특별하게 막 반짝반짝하는 자막도 막 넣었어요. 특수 효과라고 하죠. 정말 진열장 빼곡히 다 채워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여기가 안방이었는데 침대가 있었는데 침대를 버리고 이렇게 웅이 방으로 만들었다고 소개를 합니다. 정말 사방이 다 영웅님의 이제 물건들로 도배가 돼 있어요. 심지어 장롱까지 포스터로 도배라고 자막이 나오네요. 누가 묻더라고요. 얼마나 모아놨는지 한 백 점 되나 제가 세어보진 않았는데 그거 넘을 거예요 하면서 활짝 웃으십니다. 순간적으로 지나가는데 이거 보신 분들 아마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아리아리님 오른쪽 손을 보면은 팔찌가 차 있거든요. 지금 이게 무지개 색깔입니다. 이제 무지개 때 영웅님이 참 팔찌를 보고 이렇게 좀 착용을 하신 게 아닌가 싶네요. 또 이렇게 모아둔 사진과 여러 가지 것들을 좀 소개를 해주십니다. 사진들이 밖에 이제 안 내놓은 것도 굉장히 많다고 하면서 직접 제작을 한 티셔츠도 이렇게 공개를 했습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직접 입으세요 했더니 지금도 입고 있잖아요 하면서 정성이 들어간 셔츠를 좀 공개를 합니다. 또 요거는 또 직접 찍었대요. 또 이렇게 좀 만들었다고 하네요. 또 이렇게 머리핀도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히어로라고 있거든요. 정말 애정이 어마어마하죠. 지금 팔찌도 보이고 반지도 보이네요. 지금 이 손톱도 영웅시대를 상징하는 하늘색으로 지금 물들었습니다. 아우, 팔찌 양쪽에 다 있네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임영웅으로 풀세팅하고 나오고요. 심지어 양말에도 이렇게 임영웅 건행이라고 새겨져 있습니다. 이거 지금 웰메이드 양말이에요. 자세히 보면 여러분. 와, 엄청납니다. 피디가 물어봐요. 그렇게 입으면 기분이 좋아지시나 봐요 했더니 활짝 웃으면서 그럼요, 좋아요 하고 티셔츠를 또 곱게 접어서 딱 넣어놓으십니다. 어우, 아까워서 못 입으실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하나하나 너무너무 소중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너무너무 귀한 이제 것들이라고 애틋하게 이야기를 하세요. 남편분이 나오세요. 등신대도 직접 선물을 했다고 이야기를 하시고, 거울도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영웅님이 나와요. 별빛 같은 나의 사랑하고 선풍기도 이렇게 앞에 스티커가 있어서 노래 제목이 적힌 선풍기입니다. 남편이 선물을 해주신 거래요. 이렇게 영웅님의 돌사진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니 피디가 물어봐요. 이제 아버님에게 질투를 하지 않으세요? 했더니 안 난다고 하십니다. 내가 이제 아내에게 콘서트를 보라고 했는데 그 이후로 좀 같이 좋아하게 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분이 처음에는 이제 임영웅을 몰랐대요. 그냥 아예 음악이라는 것 자체를 다 안 좋아했대요. 그리고 사람들도 다 싫어했고 나 자신도 다 싫었다고 하십니다. 삶이 좀 힘드셨던 이제 그런 순간에 영웅님이 좀 찾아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웅님 무대를 보고 그때부터 좋아하게 되고 빠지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하루하루 너무너무 행복하다고 이야기를 하세요. 우울증으로 힘든 나날을 보내셨다고 합니다. 지쳐만 가던 어느 날 남편의 권유로 보게 된 무대, 그 이후로 이렇게 활발하게 팬클럽 활동을 하면서 다시 활력을 얻었다고 합니다. 티비에 나와요. 이렇게 임영웅을 알기 전 모습과 임영웅의 팬이 된 후의 모습 어떻습니까, 여러분? 굉장히 행복해 보이시죠? 어우, 얼굴도 정말 활짝 피셨고 너무너무 건강해진 모습이죠. 그래서 끝이 아닙니다. 웅이방이 또 있어요. 또 소개를 합니다. 이번에는 이제 이발소 밖에 나가서 소개를 해요. 이 방은요, 원래는 이제 새를 줬던 방인데 수리를 해서 이렇게 임영웅님의 방으로도 만든 거예요. 자막으로는 임영웅 박물관 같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각종 소품부터 선반에 가득 찬 임영웅님의 굿즈들로 가득 찼습니다. 웅이 방이라고 합니다. 가장 아끼는 물건은 이 등신대를 꼽았습니다. 웃는 게 너무너무 예쁘다고 말을 해요. 또 꿈에 나오세요 했더니 꿈에는 안 나오더라고요. 냉정해 너무 어쩌면 이렇게 냉정한지 이렇게 많이 해놨는데 꿈에는 안 나오네요 라면서 이렇게 웃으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막으로 오늘 밤 찾아갈게요 라면서 이렇게 케이비에스에서 센스 있게 좀 넣어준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이 장소가 팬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화제라고 합니다. 웅이 방을 보기 위해서 찾아오는 팬들이 굉장히 많대요. 임영웅 박물관이랍니다 하고 자막이 크게 나오고요. 인터뷰를 했어요. 강릉에서 오신 분도 있고요. 영웅님이 이제 그리울 때 자주 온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누가 시켜서 하는 것도 아니고 이 아리아리님이 스타를 사랑하는 팬심으로 하시는 거잖아요. 너무너무 감동이고 너무너무 존경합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이렇게 방명록이 있어요. 보면은 팬들의 성지, 전국을 넘어 전 세계에서 찾아오는 팬들하고 이렇게 나옵니다. 정말 이렇게 각지에서 오셨는데 미국에서 오신 분도 정말 있네요. 엄청나죠? 또 이렇게 콘서트 관람 전에 팬들과 기념 촬영한 것도 이렇게 있습니다. 건행을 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연세가 내일 모레 칠십이신데 이렇게 좀 건강하게 사시고, 또 피디가 소녀 같으세요 했더니 네, 마음은 완전히 소녀예요 라고 하면서 활짝 웃으십니다. 이제 막간에 또 퀴즈 타임을 해요. 임영웅 씨를 얼마나 아는지 퀴즈를 하겠습니다. 고향, 형제, 키, 초등학교, 고등학교, 본관 다 물어보는데 뭐 그냥 바로 다 정답을 맞춥니다. 본관을 맞추니까 피디가 깜짝 놀라요. 예천 임씨하고 자축의 노래 한 소절을 부릅니다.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열창을 하세요. 꽤 길게 나옵니다. 저 처음에는 좋아서 이렇게 예쁘게 꾸몄는데 저로 인해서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그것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활짝 웃으면서 인터뷰가 마무리됩니다. 앞으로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하면서 케이비에스에서 멋지게 자막을 만들었습니다. 맨 마지막에는 이제 회원분들이 쫙 이렇게 둘러있고요. 임영웅이 좋은 걸 어떻게 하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어우, 정말 거의 영웅님 특집이었는데 무려 지금 약 한 십이 분 정도가 지금 방송이 됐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정말 영웅님의 위상이 정말 이 정도이고 영웅님 직접 나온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팬들에 대한 이야기를 한 건데 케이비에스에서 좀 공을 들인 걸 좀 알 수 있죠. 또 이제 콘서트 끝나고 동대구역에서 열한 시 사십팔 분에 막차를 타야 되는데 엑스코에서 동대구역 가는 버스 막차가 너무 일러서 콘 끝까지 다 보고 나가면 버스가 끊길 것 같아서 택시를 움직이려는데 택시가 어떤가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카카오 택시 배차 잘 됩니다. 지금까지 모든 지역이 그랬지만 공연 끝나고 팔천 명이 나옵니다. 택시고 버스고 쉽지 않아요. 평소랑 똑같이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어느 지역이든 공연 끝나고 택시 타기 힘듭니다. 카카오 택시도 타는 장소를 오 분 이상 걸어 나오는 지점으로 해야 될 겁니다. 그 앞은 뒤엉켜서 차 못 들어옵니다. 엑스코 주변 붐빌 것 같아요. 북현 오거리까지 나와서 택시를 잡으려 하는 거야. 지도 보니까 이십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 정도 걸리면 그렇게 붐비진 않을 것 같네요. 전에 대구콘 교통편 정리해준 거 올라왔어요. 순환 이 번 타라고 했는데 대구콘으로 검색해서 한번 찾아봐. 동네 사는데 이 동네에서 택시 아저씨들 좀 대기하는데 코스트코 앞이긴 해요. 멀리서 코스트코 오는 손님 태우려고 대기합니다. 거기서부터 일직선 쭉 올라가면 북현 오거리거든요. 굳이 뭐 오거리까지 가지 말고 거기서 카카오 택시 잡으면 잡힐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데 공연 날은 정말 모르겠네요. 참고로 코스트코 건너서 아니고 코스트코 입구 바로 앞에서 타면은 동대구역 가는 방향입니다. 콜택시 호출하는 게 빠를 것 같네요. 상업지구라서 빈택시 잡기 힘들어요. 택시기사님들이 콘서트 하는 거 알고 주변에 많이 계셨으면 좋겠다. 뭐 다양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기사님들이 정말 미리미리 알고 많이 많이 대기를 좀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